안녕하세요. 오늘은 장미 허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장미 허브는 한 해에도 이제 상당히 번식이 잘 되고 또 삽목과 또 이제 순집기를 통해서 풍성하게 이제 키울 수가 있는데요. 그 순집기와 그 곁가지를 잘라주는 이제 그 적절한 그 시기에 맞게 해주는 거에 따라서 더 이제 풍성하게 키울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장미 허브를 풍성하게 키우기 위해서는 먼저 저는 이제 아래쪽에 나 있는 큰 잎들을 먼저 정리를 해줬는데요. 그 아래 장미 허브가 자라면서 아래쪽에 잎들은 상당히 이제 커지거든요. 커지거나 이제 많이 이제 좀 퇴화가 되는 그렇게 되는데, 그래서 이제 아래쪽 맨 아래쪽에 먼저 나 있던 잎들은 떼어주면 좋아요. 그리고 이제 그쪽에 환기가 또 잘 되고, 그 아래쪽 잎들을 그 흙에 가까운 쪽에 한 두세 개 정도를 떼어주면 그 위쪽으로 또 쑥 잘 올라오게 돼요. 그 영양분이 새로 나는 순과 그 위쪽으로 이제 양분을 보내서 아래쪽에 큰 잎들을 이제 떼어내서 그렇게 이제 관리를 하면 좋고요. 그 아래쪽에 큰 잎들을 떼어주고 나면 그리고 나서 이제 한 달 정도 되면 위쪽으로 이제 줄기들이 쑥 자라게 돼요. 이제 그때는 위쪽 그 순집기를 해서 그렇게 이제 풍성하게 키우는 그렇게 이제 관리하는 방법이 있는데요. 저는 이제 이렇게 이제 아래쪽 큰 잎들을 먼저 정리를 해놨다가 한 달 정도 있다가 위쪽으로 한 5, 6마디 정도 올라오게 돼요. 이제 더 자라게 되는데, 그 아래 맨 아래쪽에서 위에까지 한 5, 6마디 정도에서 위에 이제 순집기를 해주거든요. 위에 순을 이제 한 마디 정도를 잘라서 저는 이제 그 잘라낸 거를 버리지 않고 이제 삽목을 하거든요. 삽목하면은 굉장히 또 삽목이 잘 되니까요. 그 흙에 얹어만 놔도 이제 뿌리가 잘 내리기 때문에 이제 삽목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맨 위에 있는 잎을 두 개만 따내도 되지만 이제 어차피 버릴 거니까 그거를 이제 한 마디를 해가지고 저는 이제 삽목을 하는 방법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이제 흙에 이제 살짝 올려놓으면 이제 뿌리를 잘 내리니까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장미 허브를 이렇게 이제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잎 정리와 맨 위에 순을 따서 정리를 해주면은 그 새순이 이제 빨리 빨리 올라오게 하는 거죠. 이렇게 하면 이제 새순이 빨리 빨리 올라오고 또 줄기가 더 단단해져요. 줄기가 단단해지면서 잎도 더 두껍게 나와요. 다음에 나오는 잎들은 그 잎이 더 두껍게 나오고 줄기가 더 두껍게 그렇게 이제 좀 짱짱하게 자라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장미 허브를 이제 단단하게 키우기 위해서는 이제 햇볕을 충분히 많이 봐야 되고요.
이제 물주기는 흙이 완전히 마른 걸 저는 이제 거의 말랐을 때 이제 확인하고 물을 주고요. 그 남아있는 그 잘라낸 그 순들은 아래쪽에 이제 잎 한 두 개 정도 떼내고, 그러면 이제 줄기가 살짝 나오겠죠. 그럼 이제 줄기를 흙에 살짝 눌러서 그렇게 이제 해놓으면 뿌리가 잘 내리더라고요. 한 달 정도 되면 두세 마디가 자라게 돼요. 그리고 그대로 뒀다가 이제 그 물이 다 마른 걸, 완전히 흙이 완전히 마른 걸 확인하고, 그리고 이제 물을 주면 되고요. 그 이제 한 달 정도 있으면 이렇게 이제 서너 마디 나오게 돼요. 두세 마디 자라게 되고, 또 이제 그 줄기를 삽목해서 이제 자란 그 장미 허브는 그 외목대로 키우기 위해서는 그 곁에 난 줄기들을 잘라주고요. 어느 정도 자란 후에 이제 곁에 난 줄기를 잘라주고, 이제 반듯한 줄기를 이제 선택을 해서 키우면 좋겠죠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아래쪽에 난 줄기들은 다 잘라주고, 중심 목대에서 이제 위쪽 줄기만 남기고, 또 위쪽에 자라나는 순을 계속해서 따주면 그 이제 반듯한 외목대로 또 키울 수가 있습니다.